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박산맥 전문가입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씨젠을 볼 거예요. 씨젠을 볼 건데, 자, 일단 목차가 지금 제가 저렇게 넣어놨죠. 기존 추천주 살펴보기, 씨젠 앞으로의 예상 흐름, 그리고 신규 추천주 살펴보기로 제가 넣어놨는데, 어, 순서는 제가 조금 바꿀 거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제 <clears throat> 일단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 이제 다들 뭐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가 있죠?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자, 씨젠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씨젠이에요. 씨젠. 씨젠 진단키트 대장주. 자, 일단 씨젠 우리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아마도 다음 주에, 저번 주 영상 기준입니다. 자, 다음 주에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부근까지 기술적 반등 나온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 고가 볼게요. 이십오만 구백 원이죠. 팔월 십팔일 화요일 이십오만 장중 고가 맞습니까? 해서 일단은 지금 제가 예상했던 데까지는 오늘 왔어요. 사실 이미 하루 만에 바로 와버렸습니다. 여러분 조정은, 자, 조정은 <clears throat> 하락이 있고 횡보가 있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차트상 뭐 지지선까지 한 번에 바로 가는 경우가 있고 시간을 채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시간을 채운다는 얘기는 뭐 주봉이든 월봉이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일봉 말고. 그래서 일단 요렇게 지금 움직였는데, 씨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이번 주는 손을 대면 안 되는 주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예상했던 데까지 이미 오늘 아침에 한 번에 가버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히려 단기적 접근을 할 때는 지금은 손을 대면 안 된다. 왜? 지금 현재 주봉이, 자, 요건 볼게요. 지금 현재 주봉이 양봉입니다. 양봉인데 왜? 오늘이 화요일 양봉, 어제 쉬었으니까 첫날이니까. 근데 이게 이번 주에 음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즉 그래서 뭔가 이렇게 진행 중일 때는 쫓아가는 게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절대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 종목도 제가 볼 때는 어 조금 조심스럽다. 지금 이번 주는 손대면 안 되는 구간인데, 자, 제가 아까 처음 썸네일에 제가 적어서 신풍제약과 비슷하다 자, 신풍제약도 볼게요. 신풍제약도 양봉, 음봉, 아, 음봉, 양봉, 음봉 나온 다음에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죠. 그죠? 신풍제약은 일단은 제가 볼 때 이번 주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씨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 조정 받은 게 올해 사실은 이 부근, 이때는 이제 조정이라고 할 수 없었던 게 왜냐면 오르기 전이니까. 자, 요 덩어리, 약 석 달 동안 덩어리, 이게 딱 보시면 여기 보이죠? 월봉. 좀 개수를 조금 줄여볼까요? 보입니까? 음봉, 양봉, 음봉. 제가 말씀드렸죠. 엘리어트 파동이론 조정 삼파 에이비씨 보이시나요? 자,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면 주봉도 사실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조정을 한번 받고 나야 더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씨 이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높다라기보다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도 지금 당장은 손을 대는 걸 저는 솔직히 비추하고 싶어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아, 내가 평단가가 지금 삼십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물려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이거 지금 물타기 하고 싶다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왜냐하면 평단가를 낮추는 거는 내 매수 가격보다 낮게 샀을 때 물타기를 하는 거지, 일단은 제가 볼 때 뭐 분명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없는 종목이 아니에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일봉 몇 개로 종목의 추세를 바꿀 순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아직까지는 몰라요. 이게 하방으로 완전 자리를 잡으려면 사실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장 이렇게 뭔가 미끄러질 일은 어, 그럴 가능성은 없지, 없는 건 아니지만 조금 낮아 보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씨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번 주는 손을 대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다음 주에 만약에 밀리면 대략 이십일, 한 이십만 원 부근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 부근에서 매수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순서를 좀 바꿨습니다. 그냥 자 보고, 자 그 다음에 기존 추천주 볼 건데, 일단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안 누른 분들 꼭 좀 눌러주세요. 자, 나이스 평가 정보라는 종목을 볼 거예요. 제가 추천했던 가격은 이만 원. 지금 보합입니다. 보합. 크게 움직임이 없는 상태인데, 자 실제로 보면은 지금 움직임이 없죠. 이만 오천 원을 찍고 그 뒤로는 지금 현재 옆으로 기어가고 있어요. 옆으로 기어간단 말은 바꿔 말하면 위든 아래든 움직인다, 힘을 응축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힘을 응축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종목이 위로 갈 거냐 앞으로 갈 거냐, 물론 이렇게 응축했다가 밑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주식은. 근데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겠죠. 다만 이 종목은 어, 여러분들 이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이런 거 하는 기업이에요. 이런 거 하는 기업이 사실 막 급등하는 경우는 잘 없고, 다만 어, 재무적으로 볼 때 일단 탄탄하다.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매출 꾸준하게 늘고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늘고 있는, 즉 실적이 우상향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크게 고꾸라질 가능성은 없다. 즉 조금 상대적으로 뭐 재미가 없을지언정 위험한 종목도 아니고 안전한 종목이다 라고 일단은 어, 요 종목을 일단 볼게요. 제가 요 종목을 일단 볼 거고, 일단은 어, 이 종목 지금 크게 뭐 움직인 건 없다. 크게 움직인 건 없고 앞으로 분명히 더 움직일 거다 라고 볼 수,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이스 평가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 약간 호흡을 조금 길게 하면은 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신규 추천 종목 볼 거예요. 레몬이라는 기업입니다. 레몬. 이름 예쁘죠? 우리가 아는 그 과일 레몬 맞아요. 그 레몬이 지금 현재 오르고 있는데 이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이냐면 사실은 어, 마스크 필터 만드는 기업이에요. 근데 오늘 지금 시장에서 사실은 마스크 쪽 종목들이 굉장히 강해요. 어떻게 보면 자, 웰크론, 그 다음에 모나리자, 그리고 케이엠, 이제 이런 종목들 다 강하죠. 그리고 저는 레몬이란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데, 자, 레몬이란 종목 추천드린 이유는 사실은 다른 이제 그 마스크 관련 종목들에 비해서 사실은 고점 부근에 있어요. 어떻게 보면 더, 더 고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힘이 좋다, 상승하는 힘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레몬이라는 종목을 제가 신규로 추천드릴 테니까 요 종목도 꼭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지금 가격 대략 만 팔천 원, 제가 만 팔천 원 부근에서 일단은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번 영상에서는 씨젠 살펴봤고, 일단 개인적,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대박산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종목 씨젠은 지금 건들면 안 된다. 지금 손대면 안 되고 조금 지켜봐야 한다. 조금 지켜봐야 한다. 더 하락할 수 있다 라고 일단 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저번 주에 추천드렸던 나이스 평가 종목 그냥 보합이다. 그리고 신규 추천 종목 레몬이란 종목 일단 더 오를 거니까 이 종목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